아, 딥한 레드인데 어, 약간의 핑크 레드로 뜨네. 음, 선. 음, 저기 오늘은 어, 핑크빛 레드를 칠 레벨 정도를 고객분이 요청하셨어요. 근데 어, 굳이 기존에 이제 그 블루 컬러를 하셨던 분인데 이제 정상으로 살고 싶으신가 봐요. 이제 자꾸 빠지기도 하고 학생이고 하니까 이제 정상 궤도에 다시 들어올란가 봐요. 그래서 어, 칠 레벨에 오늘 레드, 핑크빛 레드로 합니다. 그래서 뿌리 쪽에 굳이 탈색을 안 해도 돼서 어, 지금, 지금 이제, 어, 두피 라인 쪽은 구 레벨에 와, 그 레드로 육 퍼센트로 시술했고요. 지금 끝머리는 지금 육 레벨의 그 C 핑크를 이용해서 시술해요. 그리고 이제 지금 끝머리 같은 경우는 이제, 음, 기존에 이제 염색을 많이 한 모발이 탈색하고 염색한 모발이라서 어, 그냥 하기는 굉장히 부담스럽고 해서 지금 시그마 플렉스 두 포 넣고 영양 염색으로 시술합니다. 그래서, 어, 오늘은 칠 레벨의 컬러예요. 자, 그래서 지금 연결 부위 쪽 먼저, 자, 전체 끝까지 나가지 않고 연결 부위 먼저 이제 삼 퍼센트로 해서 자, 유진아, 여기 지금 파란 거 있는 데는 하지 말고 여기 노란 게 있는데 거기까지만 하면 되겠다. 자, 수도 자르고.